이 십계명은 인간의 죄악을 규정하는 가장 본질적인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법이죠. 바로 이 동성애와 이 낙태라고 하는 것은 이 십계명의 가장 큰 두 가지 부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라고 하는 부분을 가장 정면에서부터 위반하는 근본적인 죄악 가운데 하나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한 8개월 정도 여러분께 인사를 못 드렸네요. 원래 뜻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내용은 우리 사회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한번 대화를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 이전부터 우리 학교 학생들이나 또 많은 신자들에게 함께 나누고 싶었고 좀 제 생각을 전하고 싶었던 내용인데 오늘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이슈는 아주 오래된 이슈입니다. 새로운 건 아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부분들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제 의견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낙태와 동성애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하려고 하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성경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서 함께 대화해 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낙태와 동성애라고 하는 것이 죄라는 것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 중에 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은 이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극단적인 진영에 있는 분들을 빼고는 대체로 이것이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는 동의를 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연 다른 어떤 죄보다도 중요하게 취급을 받아야 될 이유가 있는가? 이게 이제 정치적인 이슈나 정치적인 진영과 이렇게 맞물려 가다 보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치적인 지향성, 뭐 지지하는 정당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굳이 낙태와 동성애라는 이슈를 어느 한 진영에서 주로 이제 반대하고 주장하는데 내가 거기에 같이 할 필요가 있을까 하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사회의 정치적인 거라든지 그런 부분은 전혀 배제하고, 제가 볼 때는 이 두 가지 이슈는 단순한 많은 죄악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그리스도인의 윤리에 있어서는 아주 핵심적인 이슈라고 믿기 때문에 저는 이 두 가지 것이 법적으로 정해지는 것에 있어서 반대를 하는 입장입니다. 첫 번째로는 낙태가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낙태죄가 헌법 불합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슬픈 일이 아닐 수 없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이것은 비성경적이고 굉장히 끔찍한 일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성애도 마찬가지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동성애가 합법화되는, 다시 말하면 이제 차별금지법 안에 성적 지향성에 대한 차별이 전혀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법을 제정하기를 원하는 심지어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이 성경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허용이 되고 한 국가의 법에 의해서 옳은 것으로 정의되는 것을 막아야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국가에서 정한 법을 절대적인 권위를 가진 어떤 기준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신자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국가에서 어떤 법을 정하면 그 법을 어기는 것이 나쁜 것이지 하나님의 법, 성경의 법보다 그 국가의 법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알게 모르게 신자들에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법은 그 법을 누가 제정했느냐에 따라 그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국가의 법이나 이 세상의 많은 법들은 누가 제정합니까? 국가의 정치인들이죠. 엄밀하게 말하면 국회의 의원들, 국회의원들이 법을 제정합니다. 국회의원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파렴치한 사람들도 많고 얼마나 부정부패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이 많습니까? 특히 우리 시대의 이 시대의 국회의원들의 모습 중에는 얼마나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까? 도덕적으로 일반인보다도 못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과연 그들이 제정한 법이 우리가 절대적으로 따라야 될 죄와 죄가 아닌 것, 선과 악을 구분하는 도덕적 기준이 과연 여러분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까? 저는 그들이 만든 법이 저의 도덕적 기준을 정할 만큼 탁월한 기준이 되리라고 전혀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완전히 의로우시고 완전히 공의로우시고 모든 것에서 무한하시고 완전하신 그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하나님의 법, 그 법이야말로 사람이 만든 그 어떤 법과도 비교할 수 없이 탁월한 우리가 따라야 될 참된 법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두 가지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몇 년 전에 퀴어 축제를 갖다가 이제 서울시청 광장에서 많이 했었는데, 뭐 최근에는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못 들었는데, 동성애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동시에 이제 그 자리에서 반대 시위를 했었습니다. 그게 이제 TV에서도 많이 나오고, 그랬을 때 이제 어느 우리가 알만한 한 교회의 대형 교회의 부목사님이 이제 설교를 하시면서 오히려 동성애 반대를 하는 분들을 조금 비난한다고 할까요? 조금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설교를 하신 일이 있고, 이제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교계 안에 이슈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그분이 하셨던 얘기 중에 하나가 동성애가 이제 합법화되는 것, 차별금지법이 정해지고 또 퀴어 축제 같은 것에서 반대하는 이런 행위들이 별로 기독교적이지 않고 별로 기독교 이미지에 좋지 않은 것처럼 말씀을 하셨고, 또 그 중에 한 논리가 뭐냐면 다른 많은 죄들이 있고 기독교인들이 신경 써야 될 그런 것들이 많은데 왜 동성애만 그렇게 강조하느냐 하는 그런 그 내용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은 낙태에 관련된 부분도 같은 입장에서 다른 죄악들이 참 많은데 왜 굳이 이 낙태법이 폐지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을 쓰고 심지어는 우리가 유권자로서 어느 정당이나 아니면 대통령을 지지할 때도 이것이 이슈가 되어야 되느냐에 대해서 동의하지 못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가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두 가지 명령에 위배될 뿐만 아니라 그것을 근본부터 뿌리를 흔드는 심각한 죄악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다른 여러 범죄들 가운데 하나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먼저 동성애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얘기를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문제를 우리가 다루는 데 있어서 십계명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보아야 됩니다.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구약에 나오는 율법이 아니죠. 소위 우리가 율법주의라는 것을 정의할 때 나오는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율법이 아닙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들에게 본성적으로 하나님의 본성과 인간의 본성에서 나오는 그 차이에 따라서 주어진 우리가 소위 말하는 도덕법입니다. 이것은 영원한 법이고 우리 인간에게, 이성을 가진 피조물에게 적용되는 법입니다. 이 도덕법인 십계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1에서부터 4계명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고 섬겨야 되느냐라고 하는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 사이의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인간이 인간을, 다시 말하면 이웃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하는 두 가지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십계명은 인간의 죄악을 규정하는 가장 본질적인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법이죠. 바로 이 동성애와 이 낙태라고 하는 것은 이 십계명의 가장 큰 두 가지 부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라고 하는 부분을 가장 정면에서부터 위반하는 근본적인 죄악 가운데 하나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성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동성애는 1에서부터 4계명까지 해당되는 내용을 근본적으로 어기고 그 근본적인 질서를 무너뜨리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관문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를 가장 큰 죄악으로 여기고 계시죠. 그래서 십계명 1계명부터 4계명의 근본적인 내용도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라, 하나님을 우상으로 여기지 말라, 혹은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이 강조하셨던 것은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구분이 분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구분이 무너지는 것, 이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질서를 굉장히 강조하셨던 겁니다. 이 질서의 근본은 뭐냐면 하나님이 최상위, 가장 높은 곳에 계시는 궁극적인 목적이요 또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이 바로 이 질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질서에 따른 질서가 세워지기를 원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창조주로 계셔야 되고 그 외 모든 것은 피조물로 있어야 되는 이 질서를 하나님은 굉장히 많이 강조하셨어요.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인간 사회가 질서가 무너져서 혼란스럽게 되는 것을 싫어하셨고요. 그 중에 성경에서 유독 강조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구분에 이어서 강조되어지는 것은 인간에게 주신 계명 가운데 남자와 여자가 철저하게 구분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강조하셨어요. 여러분께서 구약 성경을 보시면 그런 증거들은 여기저기 많이 나타납니다. 신명기 22장 5절에 보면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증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성경 곳곳에 나오는데 주로 우상숭배와 관련되어졌을 때 많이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극히 혐오하신다라는 것이죠. 남자와 여자가 의복으로 구별되어지지 않는 것, 하나님은 혐오하십니다. 창세기 2장 이하에 나오는 남자와 여자의 창조에 있어서도 결혼 제도를 하나님께서 제정하시는 일에 있어서도 남자와 여자는 엄밀히 구별되어져야 된다. 그리고 그 목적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것은 자손을 낳아서 온 세상 가운데 충만하여지는 것이 결혼 제도 자체에 굉장히 중요한 목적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인간 사회에서 남자와 여자의 구분이 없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그 다음 구분에 해당되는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구분을 허물어뜨리기 바로 직전에 일어나는 무질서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남자가 남자와 결혼을 하고 여자와 여자가 결혼을 하여 지금 현대 여러 철학이나 현대 사상이 주장하듯이 남녀가 자신의 마음의 생각에 따라 달려 있다고 한다면 생물학적 구분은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고 결국 남자와 여자의 구분은 실질적으로 무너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다음에 구분은 무엇입니까? 바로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구분입니다. 이것이 무너지는 것은 곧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구분이 얼마든지 무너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본격적으로 무너뜨리기 시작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동성애라는 것은 단순히 인간 사이에 있는 어떤 사랑의 감정의 문제로 물론 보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엄히 금지하셨을 때에는 남자와 여자의 구별이 분명하기를 원하셨고, 그것은 바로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구분이 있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그 질서에 대한 관념이 잘 투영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약에 동성애가 합법화되어서 결혼을 하게 된다면 십계명 1에서부터 4계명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과 위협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고, 역사적으로 너무나 그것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구약의 소돔과 고모라에서 여러 가지 죄가 횡행했지만 하나님께서 강조하셨던 것은 그들 가운데 동성애가 있었던 것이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인간의 욕정이 투영된 죄악의 가장 대표적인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낙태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낙태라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겠죠. 기억하는 가장 끔찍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처음 헌법재판소에서 낙태죄가 헌법 불합치 판결을 받게 되었을 때 신문에 실린 사진이었습니다. 한 여성 인권단체에서 그 판결이 나는 것을 보고 매우 즐거워하며 환호하고 있는 모습의 사진을 저는 보았습니다. 제가 본 글자는 분명히 인권단체였습니다. 인권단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권리, 사람의 소중함을 방어하고 보호하고 주장하는 그런 단체인데 너무나도 아이러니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단지 태어난 아기뿐만 아니라 뱃속에 잉태되는 순간부터 그 아기를 사람으로 여기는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바라볼 때 그것은 굉장히 심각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낙태죄가 합법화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살인행위를 법으로 보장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것이 합법화되는 그 순간에 인권단체라는 이름에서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무슨 이런 아이러니가 있고 역설이 있는가, 어떻게 이런 모순이 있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최근에 저는 더 끔찍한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36주 된 어린 아이를 낙태를 하는 시술을 유튜브로 담았는데 경찰이 이제 수사를 시작했다라고 하는 내용이었어요. 그 기사를 보다가 제가 놀랐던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36주면은 그대로 나와도 얼마든지 생존할 수 있는 그런 한 인간이죠. 그런데 그 산부인과 의사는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 아이는 이미 뱃속에서 죽었고 죽은 아이를 꺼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뭐 그것이 사실인지는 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기사의 마지막에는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 아이가 뱃속에서 죽었거나 혹은 만약에 그 산부인과가 의사가 뱃속에서 그 아이를 낙태했더라도 현행법으로는 처벌할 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의사가 아이를 꺼낸 후에 죽게 했더라면 살인죄가 되지만 설령 뱃속에서 죽였다 할지라도 그것은 살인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말이 되나요? 그 아이가 죽은 장소가 어디냐에 따라서 어떤 것은 살인죄가 되고 어떤 것은 처벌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헌법재판소에서 낙태죄를 헌법 불일치 판결을 했기 때문에 벌할 법적 근거가 없다는 것이죠. 분명히 그 아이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법은 그 아이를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 성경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고 혹시 생각을 하십니까? 물론 헌법재판소에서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특정한 기간 이전에 있는 낙태에 대해서 낙태죄를 적용하지 않기 위해서 법률로 제정하라는 그때 권고를 했는데 아직 그 법률이 제정되지는 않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0계명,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가장 중요한 원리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의 가장 핵심은 이웃의 생명을 돌보고 지키고 그 생명이 더 풍성할 수 있도록 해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회가 어떤 권리로 우리가 합의하면 뱃속에서 태어나기만 하면 살 수 있는 아이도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 아이의 죽음도 그것이 죄인지 아닌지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언제 사람에게, 우리에게 그렇게 주어졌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낙태와 동성애라는 이 두 가지는 단순히 여러 죄악 가운데 하나가 아닙니다. 동성애는 1에서부터 4계명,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구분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인간 안의 남자와 여자의 구분을 무너뜨리는 것이고, 낙태죄는 인간의 생명을 보호해야 된다는 근본적인 10계명, 5계명부터 10계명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로 따지면 아마 이루 말할 수 없는 생명이 죽어갈 것입니다. 낙태를 죄로 해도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데 이것을 완전히 합법화해서 죄의식조차도 사라지게 한다면 더 많은 아이들이 낙태를 통해서 죽어갈 것입니다. 그 낙태에 대한 부담이 없어지면 더 자유롭게 성을 남용하게 될 것은 명약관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낙태와 동성애라고 하는 이 두 가지는 단순히 여러 죄 중에 하나가 결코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 죄악, 예를 들면 탐욕이라든지 물질 숭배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성경에 보면 죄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교회가 별로 말하지 않으면서 왜 낙태와 동성애에 대해서만 이렇게 반대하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라도 바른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탐욕이라든지 욕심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죄악되다라는 것은 다 동의합니다. 그런데 이 낙태와 동성애와 차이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런 어떤 십계명의 근본적인 원리냐 이 문제를 떠나서 만약에 누군가가 탐욕을 합법적으로 인정하는 법을 제정한다면 기독교인들이 나서지 않겠습니까? 탐욕은 이제부터 죄가 아니야, 욕심을 부려도 죄가 아니야 라는 것을 명시한다면 그것이 성경과 명백하게 어긋나는데 당연히 그것에 대해서 반대하고 나서지 않겠습니까? 낙태와 동성애 문제는 단순히 죄 중에 하나냐 안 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성경이 명백하게 죄라고 규정하는 것을 죄가 아니라고, 그것을 법적으로 죄가 아니라고 합법화하려는 시도 때문에 더욱더 명시적으로 반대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여러 가지 탐욕과 같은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죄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고 설교 때도 얼마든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제화하려는 시도가 없기 때문에 피켓 들고 나서지 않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무슨 캠페인을 벌이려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우리 시대가 고민하고 또 아파해야 될 심각한 두 가지 이 문제, 동성애와 동성결혼을 합법화하려는 이 시도와 낙태를 합법화하려는 그 시도는 명백하게 성경에 어긋나고 그것이 오히려 더 낙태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나 혹은 동성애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그들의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님을 알려주는 것이 진정으로 그들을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동성애라든지 낙태 행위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저주하거나 그들을 미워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똑같이 우리와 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들의 영혼 자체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고 도와줘야 되고 사랑해야 되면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들에게 그것이 가져다주는 끔찍함을 알려주고 그들이 죄악을 범치 않도록 인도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그들 형제를 사랑하는 방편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개혁교회 신자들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주저하지 않고 분명한 입장으로 하나님의 법이 그 어떤 인간의 법보다 더 우선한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낙태라든지 동성애와 관련된 그 저의 견해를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 좀 무거운 주제라 저도 말하면서 진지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적어도 이 거대한 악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명하게 설 때 먼 훗날 주님을 배울 때에 덜 부끄럽게 뵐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우리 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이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가 지켜야 될 하나님의 법을 끝까지 함께 지켜나가는 귀한 동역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